가득 채운 사람들로 왔다. 뭐지? 뭐지? 다시 돌아왔다? 뭐지? 선생님 취향이 어떻게 되세요? 나 취향을 잘 모르겠는데 선생님? 선생님 취향이 어떻게 되시는 거죠? 여기까지는 대충 알 것 같아. 뭔가 예능 쪽 좋아하시는 분. 이건 약간 좀 애교 많으실 것 같은 분들인데 느낌이? 뭔가 애교할 것 같은 푸사인데? 뭐 그 뭐라고 하지? 애교송 같은 거 하실 것 같은 분들. 여긴 약간 공포게임 같은 거 하시는 분인가? 여기는 뭔지 알 것 같아. 그리고 야드랑이가 없는데? 여긴 겨드랑이 내놓고 하시는 분이 없는데? 우리 되게 별로 안 됐구나. 왜 이렇게 근데 많이 본 것 같지? 한번 저를 정리했다가 다시 하신 건가요? 아니죠? 근데 여기